여러분, 중국어로 얼버무리다, 뭐뭐 할 게 뭐 있어? 라는 표현 바로 나오시나요? 우리말로는 간단한 표현이지만 아마 바로 떠오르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영상을 보시면요, 중국인들과 대화할 때 오, 그런 표현 어떻게 알았어? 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외에도 유용한 표현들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5문장 마스터해보도록 할게요. 大家准备好了吗？好吧，那就开始咯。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쯔잉TV의 지영쌤입니다. 자, 오늘도 바로 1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你知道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吗？你知道 너는 知道 하면 알다죠. 자, 여기에서 이게 걸리는 겁니다. 너는 아니라고 물었어요. 자, 그럼 무엇을 아느냐? 이 중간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바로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 스스로가 이하고 就 구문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그쵸? 우리 요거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E A G O B 구문인데 뜻이 두 가지였어요. 뭐였죠? A 하기만 하면 B 하다. 그리고 A 하자마자 B 하다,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이 됩니다. 자, 보세요. 自己一撒谎 스스로가 撒谎 하면 이것도 좋은 단어예요. 거짓말하다 라는 단어입니다. 撒谎 혹은 하나가 더 있어요. 같은 단어 하나만 더 볼게요. 뭐가 있냐면 말을 하다 할 때 우리 说라는 단어 있죠? 说谎이라고도 합니다. 뭐 撒谎 하셔도 되고 说谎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하기만 하면 就 바로 어떻게 한다? 结巴的事吗?结巴 하면은 얼버무리다, 말을 더듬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너 스스로 이렇게 거짓말 하기만 하면 바로 이렇게 말을 얼버무리는 事, 일을 知道吗? 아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장이 길지만 구성을 잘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주어 你, 그 다음 知道가 술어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게 죄다 목적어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목적어가 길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스스로가 거짓말을 하기만 하면 얼버무리다 혹은 뭐 말을 더듬다, 结巴라는 단어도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知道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吗? 자, 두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깁니다. 咱俩今天能不能商量出来个结果呀? 자, 咱俩 이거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咱们의 줄임 표현입니다. 자, 예전 영상 중에 제가 咱们하고 我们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咱们은 나랑 2인칭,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이죠. 그리고 그 외에 제3자를 모두 포함한 게 咱们입니다. 그리고 我们 같은 경우에는 나랑 듣고 있는 청자는 포함하지 않아요. 그냥 제3인칭들, 다른 사람과 나만 싸그리 묶은 거를 我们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회화에서는 그렇게 크게 구분하고 쓰진 않아요. 요 정도만 정리하면 되겠고, 자, 咱们을 줄여가지고 咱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俩라고 하게 되면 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둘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둘이 今天 오늘 能不能 정반 의문문 나왔습니다. 우리 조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조동사를 정반 의문문화 해야 한다. 그래서 할 수 있나요? 不能 할 수 없나요? 문장 끝에 마는 떼버린다. 그쵸? 뭘요? 자, 뒤에 동사 나왔습니다. 商量하게 되면 상의하다라는 HSK 4급 단어입니다. 상의를 해가지고 出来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요? 나오다. 무슨 보어? 방향보어. 그렇죠. 나오다, 나가다, 뭐 들어오다, 들어가다 등등 방향을 구체적으로 보충 설명해 준다라고 해서 방향보어라고 합니다. 어디에? 동사 뒤에 붙습니다. 그래서 상의에서 나오는 거예요. 뭐가 나올까나? 个结果. 자, 그거는 앞에 숫자 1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结果 하면은 결과. 이렇게 우리가 오늘 상의를 해가지고 의논을 해가지고 하나의 결과를 이렇게 낼 수가 있을까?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商量만 하면 상의를 하는 행위를 이야기해요. 근데 뒤에다가 出来를 붙였기 때문에 상의해가지고 뭔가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商量出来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문장 형태 다시 한번 볼게요. 조동사 나오고요. 그 동사 그리고 보어 뒤에다가 목적어까지 정확하게 순서대로 나와줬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咱俩今天能不能商量出来个结果呀? 자, 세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有什么好商量的?有什么好的? 이거 지난 영상에서 했던 표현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부정적인 표현이 나왔었거든요. 기억하실란가? 没什么好 blah blah 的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요가 중간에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긍정문으로 바뀐 겁니다. 무슨 好商量 상의하기 좋은 거 有 하면 있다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네요. 그래서 뭐 좋은 상의할 만한 게 있다 그래. 뭐 상의할 게 뭐 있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의 어투를 잘 살펴보면 뭔가 반문을 하는 뉘앙스예요. 상의할 만한 게 뭐 있다고 그래? 有什么好商量的. 자, 好가 붙으면 뭐뭐 하기 좋다, 뭐뭐 하기 쉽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뭐 하기 좋은 거 뭐가 있어? 有什么好做的. 뭐 해결할 만한 좋은 게 뭐가 있다 그래? 有什么好解决的. 이렇게 다양한 단어들과 함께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이어가지고 같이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有什么好商量的. 자, 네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这么大的事儿你就这么草率啊？这么大 이렇게 큰 的事니까 일을 꾸며줍니다. 그쵸? 이렇게 큰 일을 你就 너가 바로 这么 강조네요. 이렇게 강조 강조 굉장히 강조를 했죠.
草率 하면은 대강대강하다, 뭐 대충하다, 경솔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일을 너 바로 이렇게 대강대강 해버리는 거야? 대강대강 결정해버리는 거야? 대충 해버리는 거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这么大的事你就这么草率啊? 그래서 이 문장에서 말하는 거 뭐죠? 이렇게 큰 일 너 대강대강 하지 마 이 말이죠. 대충 결정할 게 아니지라는 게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강조를 통해 가지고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草率라는 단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把面前这些就喝了再说. 바자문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바자문은 제가 강의를 정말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앞 영상 다 보셨으면 이제 바자문에 대해서 대략적인 거는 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 어순이 어떻게 되는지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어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주어 나오고요. 주어 다음에 把 옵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 오게 되고요. 동사 그리고 기타 성분 이렇게 오게 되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어순이다. 그러면 把를 왜 쓰냐? 바로 목적어가 동사해가지고 그 동사가 어떻게 처치가 되었는지 그 결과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바자문을 쓴다. 그게 바로 기타 성분에 나올 거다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바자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문장을 다양하게 보시고 계속 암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바자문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 이 문장에서는 바자를 쓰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암기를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 자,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고요. 목적어가 어디서 끊기죠? 把面前这些까지가 목적어입니다. 面前하면 면전, 앞에 있는 거. 앞에 这些, 자, 些가 붙으면 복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나타낼 때는 뒤에다가 们을 붙이죠. 我们,你们,他们. 그 외의 거, 나머지 것들의 복수를 셀 때는 这 뒤에다가 些 혹은 먼 거를 가리킬 때는 그것들 이러면 那些라고 됩니다. 이것들은 这些, 그것들은 那些 되셨나요? 그래서 면전에 있는 이것들, 앞에 있는 이것들을까지 끊기고요. 就喝了. 자, 바로 喝 하면 마시다라는 동사 나왔고 了 기타 성분 나와줬네요. 마시고 나서 이거 강조죠. 再说. 자, 再 하면 다시, 说 말하다 됩니다. 자, 우리 손님이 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앉았어요. 뭔가 막 이야기를 해. 근데 그래도 손님이니까 먹을 것도 드리고 뭔가 차도 드리고 하잖아요. 자, 말은 좀 천천히 하고 앞에 있는 우리 이것들 좀 먹고 마시고 다시 이야기합시다. 그럴 때 把面前这些就喝了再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정말 좋은 표현들 많이 나왔어요. 우리 바자문이랑 뭐 앞에 있는 다양한 단어들 여러분들이 꼭꼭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반드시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1번부터 5번까지 두 번씩 따라 읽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你知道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吗？
你知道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吗？ 두 번째, 咱俩今天能不能商量出来个结果呀？咱俩今天能不能商量出来个结果呀？ 세 번째, 有什么好商量的？有什么好商量的？ 네 번째, 这么大的事儿你就这么草率呀？这么大的事儿你就这么草率呀？ 마지막, 把面前这些就喝了再说。把面前这些就喝了再说。 네, 좋습니다. 여러 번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요. 안 보고 말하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너 거짓말 하기만 하면 얼버무리는 거 알아? 你知道自己一撒谎就结巴的事吗? 두 번째, 우리 둘이서 오늘 상의를 해가지고 결과를 낼 수 있을까? 咱俩今天能不能商量出来个结果呀? 상의할 게 뭐가 있어? 有什么好商量的? 이렇게 중요한 일을 섣불리 결정하자고? 这么大的事你就这么草率啊? 일단 그것부터 다 마시고 이야기해요. 把面前这些就喝了再说. 네, 좋습니다. 오늘 문장도 좀 길었는데요. 여러 번 여러 번 더 많이 많이 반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도 유용한 다섯 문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얼버무리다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한다? 结巴. 뭐뭐 할 게 뭐 있어 라는 표현은 有什么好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再见.